십일월 십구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셨고요. 그리고 증거의 장막을 주셨습니다. 이 예, 증거의 장막, 즉 예, 성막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고요. 이제 하나님이 그 성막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성막 중심으로 살아가야 됨을 이제 교훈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 성막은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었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들어갔고 다윗 때까지 보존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성막입니다. 이 성막은 솔로몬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이제 대체가 되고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 중심의 삶을 살아가라고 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요. 이제 신약의 성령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주의 몸된 교회를 중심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붙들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면서 주의 몸된 교회가 날마다 든든히 세워져 가고 아름답게 확장되어 가는 일에 우리 성도들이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겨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를 주셔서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게 하시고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교육하시고 가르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성도들, 복된 교회 중심으로 교회를 가까이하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